자, 궁금하신 점과 주소가 어떻게 되시죠?
아, 지금 저기 서울시 강남구 개포동 대치 이 단지 아파트를 십오, 십오 년 십이월에 매수를 해서 실제 거주하고 있고요.
네. 네.
한, 하나는 더 세곡동 엘에이치 e편한세상 이십오 평을 십칠 년 팔월에 매수를 했어요.
네. 네.
그래서 두 개를 갖고 있는데 현재 다주택세 양도세 관련해서 이게 뭐 중세도 하고 하다 보니까 하나를 가지, 두 개를 다 가지고 갈 것이냐 아니면 하나를 판 다음에 세곡동을 팔 건데 세금을 부담하더라도 두 개를 다 보유해서 가는 게 맞느냐는 게 질문하고 싶어요.
그렇죠. 네.
예.
네, 그 세곡동 아파트는 지금 전세를 끼고 계신가요?
예, 전세 주고 있죠. 예.
네, 갭 투자를 하셨고요. 자, 알겠습니다.
예, 예, 예.
자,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성 대표님 자주 뵙고 있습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예, 네네, 예, 예.
네네. 자, 우리 시청자님 지금 어, 세곡동에 있는 아파트를 지금 임대 주고 계신가요? 아니면 그냥
전세만 주고 있습니다.
전세.
임대주택 등록을 안 했고요.
신고 안 하셨고요?
아, 신고를 안 했고.
예, 예. 예, 예.
음. 자, 우리 거리가 그렇게 멀지가 않아요. 지금 네네.
예, 맞습니다. 예, 예.
이곳이냐 이곳이냐인데 우, 지금 두 집을 다 갖고 가기에는 지금 안 맞습니다.
예,
왜냐하면 종부세 대상자로 지금 되고요.
예, 예.
또 한 가지는 두 집을 다 갖고 갔을 경우에는 지금 기존 집이 거주하신 지가 얼마나 되셨는가요?
예, 예. 한 지금 오 년 정도 됐습니다.
오 년 정도요.
예, 예.
어, 거주 요건과 지금 앞으로 여기에 어, 보유기간까지 앞으로 오 년만 더 채우게, 채우시게 되면 지금
음, 장투게 되네.
예, 예.
개포동에 있는 아파트 같은 경우는 양도 차익이 얼마가 나더라도 세금을 팔십 퍼센트 가까이 감면할 수 있는 이런 구조를 갖고 있거든요.
예. 예, 예.
그런데 세곡동 집까지 갖고 가게 되면 둘 다 지금 양도세 감면을 못 받는 이런 구조예요.
예, 예.
음, 그 다음에 지금 세곡동 아파트 같은 경우는 지금 갖고 가, 계속 갖고 가게 되면 임대사업자로 전환을 못 해요. 그냥 그대로 그냥 지, 주택 숫자로 인정이 돼버립니다.
예, 예.
네, 그래서 두 집 중에 하나는 꼭 저는 팔으셔야 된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예, 예.
두 집 중에 차익 반등 제가 얼추 보기에는 거의 비슷비슷할 거라고 보여지거든요.
예,
차익 반등이. 그런데 지금 세곡동 같은 경우는 주변에 이제 신규 공급 물량 시장이 크고요.
예. 예, 예.
예, 입주 시장이. 그 다음에 이쪽 같은 경우는 개포동 이쪽, 어, 주변에 있는 아파트 같은 경우는 어, 재건축 재개발 시장이 급격히 지금 움직여지는 시장이거든요.
예. 예. 예, 맞습니다.
음, 그래서, 어, 저는 두 집 중에 어느 걸 먼저 정리할까요?
예.
그러면 일단 첫 번째 고려하실 게 차익 반등이 좀 덜 난 거 먼저.
예, 예.
음, 거의 비슷비슷할 것 같은데요. 그래도 제가 세곡동이 조금 더 약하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예, 예.
차익 반등이.
예, 예.
그래서 세곡동 쪽을 보여, 어, 매도 먼저 해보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예. 매도를 한다고 하면 매도 시기를 언제쯤 잡는 게 나을까요?
매도 시기는 내년 일월 일일부터는 이제 거주 요건 기간으로 이제 들어가거든요. 그렇게 되면 더욱더 집을 누르는 사람들이 많고 다주택자들은 내놓는 시장이 커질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서울 집 구조로 봤을 때는 어, 올 가을 이사철 정도 노려보시는 게 좋다.
예, 예.
그래서 추석 이후부터는 매도 시장으로 들어가시는 게 맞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잘 들었습니다.
네.
네네.
예.
그리고 혹시 그 지금 전화 주신 분이 제가 좀 궁금한 게 생겼는데 이 년 거주를 안 했으면 이게 나중에 현금 청산밖에 안 되잖아요.
네네. 네네.
그죠?
어, 지금 우리 시청자님이 집을 구입한 시기가요, 이천십칠 년 이전이거든요.
네네. 아하, 이전이니까 큰 사건은 아니고.
그래서 거주 요건이 그렇게 큰 영향을 받지 않는 시기에 어, 구입을 하셨기 때문에 상관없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아, 네. 네네. 네네.
어, 그 다음에 지금 두 집이 거의 올라간 폭은 비슷비슷합니다.
그렇죠.
그런데 지금, 어, 세금을 좀 절세하는 방향으로는 차익 반등이 좀 덜 난 걸 먼저 팔고 그 다음에 차익 반등이 좀 많이 난 거를 거주 요건과 보유기간까지 다 채우게 되면 십 년을 채우면 장기 보유 특별공제까지 받지 않습니까?
네. 음. 그 부분이 핵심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차익 반등이 많이 난 지역을 눌러가는 게 맞다 이렇게 보여지기 때문에 세곡동 쪽에 있는 집을 먼저 매도하고 어, 한 집만 똘똘한 집 한 채만 유지하시는 게 현명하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네. 네. 네.
세곡동 집도 상당히 많이 올라와 있는 시장입니다, 지금.
네.
그래서 지금 구입한 시장으로 보-, 어, 시간으로 보면 삼 년 차가 좀 넘어간다고 아까 잠깐 말씀하신 것 같아요.
네. 그렇죠.
그래서 지금 어느 정도 저점에서 고점 시장까지 올라왔다라고 보여지거든요.
네.
그래서 이 차익 반등은 충분히 지금 볼 수 있기 때문에 그 자금을, 어, 차후 시장까지, 어, 굳이 보유하면서 갖고 갈 게 아니라 지금은 현금화 좀 시키는 게, 어, 맞지 않나 이렇게 보여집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자, 이 세금 때문에 고민하시는 다주택자분들이 상당히 많은데 전략 뭐 심플하게 좀 세울 게 있을까요? 깔끔하게 설명할 수 있을게.
음, 제가 이제 저번 주에 좀 상담을 했던 분 중에 예를, 어, 두 분이 계셨어요.
음.
두 분이 있었는데 한 분은 집이 이십삼 채고요.
네. 어.
한 분은 사십육 채 가지신 분이 저한테 왔더라고요. 근데 이분 같은 경우는 돈을 벌어서 어떤 다른 데 안 쓰고 열심히 집을 사셨는데 지금 다주택자라는 개념 때문에 굉장히 힘들어졌더라고요.
야. 참. 네네.
그래서 단기간에 막 확 줄일 수가 없기 때문에 어 제가 어 일단 먼저 좀 팔아야 할 부분들을 좀 정리해 줬는데 그 중에서도 어 임대시장으로 지금 못 들어가 있는 오피스텔이나 도시형 생활주택은 먼저 좀 정리하시는 게 맞다, 이렇게 정리해진 이런 부분이 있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오피스텔 가지신 분들 혹, 어 혹시나 주택수로 들어가는지 안 들어가는지 어 오피스텔 받으실 때 주택수로 들어갑니다 해서 사신 분들 많거든요.
네네. 음.
이 부분 꼭 체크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렇죠. 네. 알겠습니다. 이 오피스텔 주택수로 체크되는지 안 되는지를 꼭 한번 체크를 해보시면 되겠습니다.